2022년도에는 굉장한 부동산 대출 규제가 심했습니다. 거의 전국에 읍면, 리를 빼고는 모든 도시가 이런 규제 지역으로 지정이 됐었죠. 그래서 이때 당시만 해도요, 만약에 주택이 하나 있다, 두 번째 주택부터는 대출이 불가능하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. 근데 최근에 2025년 6월 28일에도 이와 같은 굉장히 강력한 대출 규제가 진행이 됐죠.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지방이고 여기에 기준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규제 정책에 있어서 크게 작용하지 않지만 수도권에 해당하는 분들은 굉장한 여파로 볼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이게 제일 세죠. 주택 구입 목적 주담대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한 거, 그리고 생애 최초가 80에서 70%로 줄어든 거, 그리고 주담대 대출 만기가 40년에서 30년으로 줄어든 거, 이런 부분들이 있죠. 이 밖에도 굉장히 많은 내용들은 있지만 이 부분 때문에 지역마다 필요로 하는 금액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. 원래 이전에는 매매가의 60% 이런 식으로 대출이 나왔는데 이제는 6억으로 제한하게 되니까 필요한 금액들이 굉장히 올라갔다. 그러니까 현금 있는 분들만 현재는 수도권 내에서 부동산 거래가 가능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. 투자자들은 항상 이런 틈새 시장을 공략을 합니다. 특히나 예전에는 이런 것들이 있었죠. 공시지가 1억 원 미만의 주택은 투기성 주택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. 취득세를 1.1%로 진행을 했습니다. 법인 같은 경우는 12%고요. 3주택 넘어가는 경우에도 지역에 따라서 8%, 12%로 현재는 지정이 되어 있는데 공시지가 1억 원 미만의 주택은 취득세가 1.1%라는 이런 틈새 시장도 사람들이 많이 선호를 했었는데요. 이 부분도 2025년 들어가면서 많은 부분이 완화가 됐습니다. 이제는 공시지가 1억이 아니라 2억 이하 지방주택 같은 경우는 취득세 중과 제외. 그렇다면 지방에 있는 공시지가 2억 원 이하의 주택은 취득세가 1.1%다. 이런 내용 때문에 이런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투자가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규제가 있다 하더라도 항상 이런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도 눈여겨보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담배 한 갑이 50원이었던 적이 있었는데 현재는 4,500원이죠. 모든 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죠. 자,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레버리지를 충분히 활용을 해서 경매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부동산 가격을 저렴하게 낙찰받고, 현재는 많은 부동산 규제들이 있지만 공시지가 1억 원에서 현재는 2억 원으로 지방주택 같은 경우는 취득세 중과 배제가 된 내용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주변을 한번 잘 살펴보시면 이런 기회가 있는 물건들이 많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부동산을 저렴하게 취득하는 방법, 즉 경매와 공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경매와 공매 두 가지가 크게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, 정말 쉽게 저는 설명을 드리자면 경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쉽게 말해서 은행빚이 있다 그러면 경매, 세금이 있다 공매.
결국에 원인에 따라서 두 가지로 갈린다고 볼 수가 있죠. 내가 빚을 못 갚아서 나온 건 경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세금을 못 갚아서 나오는 건 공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두 가지의 큰 차이점은 바로 경매는 오프라인으로 법원을 직접 가셔서 그날 결과까지도 바로 알 수가 있는 반면에 공매 같은 경우는 온비드라는 온라인을 통해서 진행을 한다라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는 경매는 제공하는 정보들이 굉장히 많다고 볼 수가 있는데 공매 같은 경우는 제공하고 있는 정보의 한계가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이런 정보만 제대로 알게 되면 사실상 공매가 조금 더 진입장벽이 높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있을 수도 있지만 경매도 충분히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